회전체 수직인, 이것도 봐봐. 이거 축으로 회전시켰을 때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을 때 생기는 모양의 단면을 둘레를 구하래. 넓이 구하는 거 아니야. 둘레야. 둘레. 자르고 나서의 둘, 그 둘레를 얘기하는 거잖아. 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잘랐을 때. 그럼 이렇게 자른다는 얘기네? 이해 가냐 안 가냐? 일단 얘가 입체도형에 뭐가 나올지를 생각해 봐야 되겠지?
그, 그 원기둥 안에 그 원기둥 안에 원기둥처럼 생긴 휴지.
그렇지. 휴지 나오겠지, 휴지. 어.
오, 네, 휴지가 있다.
휴지.
이런 식이 나올 거고, 얘를 갖다 수직으로 자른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자른다는 얘기고, 그걸 위에서 다시 보면 단면이 큰 원기둥에서, 아니, 큰 원에서 작은 원이 빠지는 요런 모양으로 나오겠지?
네. 네. 그거 하나. 네. 아.
이해 가 안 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 길이가 몇 센치야? 반지름 길이는 오 센티미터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 길이는 이 센티미터 나오겠지.
이 센티미터요.
됐어요? 그럼 몇 파이에서 몇 파이 빼는 거예요? 이십오 파이에서
파이.
파이.
사 파이 빼면 되겠네.
사 파이.
그럼 몇 파이?
이십일 파이.
이십일 파이. 단위는 뭐야? 제곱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 네?
네? 둘레인데요.
둘레인데요?
아, 미쳤냐? 나 왜 둘레지? <laughs> 미안!
아, 맞아.
그러면 십 파이죠.
사파이.
네.
<laughs> 십 파이 더하기 얼마?
파이.
사파이.
사 파이.
어, 사 파이죠. 그럼 얼마? 십사?
십사.
아, 단위 안 써줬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더, 더.
더하는 거지. 이건 더해야지. 이건 더해야지.
아, 네, 아, 네, 네.
이건 빼는 게 아니지. 어, 넓이가 아니니까 이건 더하는 거지. 십사.
선생님이 당황하셨어.
어. 단위 안 불러줬으면 야, 씨, 틀린지도 몰랐을 거 아니야.